쪽이에요. 그쵸? 맨 먼저 그대의 안색이, 여기가 누가 하는 말, 변씨가 오랜만에 허생을 보면서 하는 말이에요. 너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 너 얼굴색이 좀 안 좋은데, 너 실패했지? 너 7억 날렸지? 이 새끼 너 신체 포기각서 썼지? 그래서 밑에 너 새우잡이로 팔아버린다! 밑에 보면 허생이 웃으면서 재물에 의해서 얼굴에 기름이 도는 것은 당신들 일이요. 여기까지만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두 개만. 자, 맨 먼저 뭘 했냐면 너의 얼굴색이 안 좋은 건데 너 지금 실패했지. 그 밑에 보면 이게 세속적인 기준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그러니까 변씨도 평범한 사람이 아닌 거 맞는데 변씨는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얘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판단했어요. 얘가 표정이 좀 안 좋네? 야, 너 실패했구나. 너 날렸구나. 7억 다 날렸구나. 했는데 밑에 보면 허생은 날리지 않았어요. 더 엄청나게 불렸잖아요. 재물에 의해서 얼굴색이 달라지는 것은 여기 당신들이 누구지? 상인들의 역할이라 이거예요. 상인들의 역할이 아니라 상인들이나 그런 일을 하더라. 그렇게 생각하더라. 당신들에다 동그라미를 한 번만 마지막으로 쳐볼게요. 당신들에다가 동그라미를 한 번만 쳐보시면 당신들 이렇게, 요 당신들은 1 이퀄 상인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모순적이에요. 아이러니하고 반어적인 게 있거든요. 허생이 상공업을 중요시한다면서 정작 상인들을 뭔가 까는 부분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상공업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우리 조선이 왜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어? 조선의 경제 규모가 이렇게 형편없었어. 농번국가니까 계속, 그치? 그러면서도 상인들 자체는 아까 선원공상처럼 약간 깎아내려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여기 보여요. 지금 여기도 당신들이나 그렇지 우리는 그런 거 아닙니다. 만냥이 어찌 도를 살찌, 굉장히 추상적이지, 그치? 체면과 명예를 중시하는 거죠. 이것도 또 체면을 중시했다. 허생이 약간 빈틈이 있어요. 만냥이 도를 살찌게 하겠소. 아니, 도를 살찐다는 게 대체 뭐야? 정신적 가치예요. 그쵸? 그게 선비거든, 그치? 그래서 체면을 중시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내가 성공했다고 해서 얼굴색이 막 좋아지고 실패했다고 해서 얼굴색이 일그러지고 막 이제 힘든 내색하고 이러진 않는다 이거야. 그게 선비라 이거야. 그래서 밑에 10만 냥, 7억을 빌렸는데 70억을 내놓으니까 내가 하루아침에 굶주림을 견디지 못하고 글을 읽는 것을 중간에 폐하고 말았으니, 멈췄으니 당신에게 만냥을 빌렸던 것이 부끄럽소. 변씨는 크게 놀라서 일어나 절하고 사양하고, 아, 아닙니다. 이거 너무 많습니다. 절해서 사양을 하고 오른쪽에 10분의 1로 이자를 쳐서 받겠다. 한마디로 7천만 원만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거에 100냥, 이제 아까 만냥 껐으니까 1000냥만 받겠습니다. 이자로. 11,000냥만 주십시오 했는데 10만 냥을 준 거죠. 그쵸? 그래서 이 변씨도 보통 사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이자를 10분의 1만 받겠습니다. 10%만 받겠습니다. 양심적이다.
허생이 마지막에 하는 말, 여기가 중요해. 나를 장사치, 아까 장인밭이 기억나시나요? 허생의 아내가 허생 비판할 때 장인밭이 일은 못하시나요? 저기 공장 가서 저기 막 기술자 돼서 저 물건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나 배우지 못했어. 나 기술이 없잖아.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핵심이 뭐냐면 여기 핵심은 이거야. 장사치로 보는 거. 장사꾼 아니 치. 치는 나쁜 말이야. 치는 무슨 말이냐면 엄청나게 비하하는 말이야. 상인을 비하하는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하는 말에 모순이 있지. 허생은 지금 계속 이제 박지원님의 생각을 대변하는 인물이거든? 근데 아까 분명히 상공업이 너무 우리 조선에서는 취약하고 너무 보잘것없고 너무 연약해. 그래서 상공업을 발달해 물류유통이나 이런 것들을 활발하게 일으켜야 되는 게 중상학파들의 주장인데 지금 여기 그런 사람이 정작 상인들은 굉장하게 깔게 보고 낮게 보고 있지. 폄하하고 있지. 그치? 이건 폄하야. 상대방을 깔아뭉갠 거야. 낮춘 거야. 의도적으로. 나보다 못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열등감이 아니라 우등감을, 우월의식이 있는 거야. 야, 네 상인이잖아. 나를 장사치로 보니? 아, 장사꾼으로 보니? 야, 막 무시하는 말 알았지, 그치? 그러면 허생의 지금 사대부의식이라는 말을 썼잖아. 사대부, 허생도 결국엔 양반이고 박지원님도 양반이기 때문에 양반을 비난은 해도 양반을 없애자는 말은 절대 안 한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하는 말, 허생도 양반 사대부니까 이런 한계가 있는 거야. 상공업을 중요하게 생각은 하겠지만 정작 그 상인들을 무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소매를 뿌리치고 가. 나를 장사치로 보니? 그러면 장사치잖아. 변씨도, 그치? 그러면 밑에 보면 변씨는 가만히 그의 뒤를 따라갔는데 밑에 보면 사연이 있었나 봐, 그치? 뭐 우리는 알고 있죠? 집을 나간 이유를 알고 있잖아요. 밑에 보면 한 늙은 할미, 할미! 밑에 보면 저 조그만 초가집이 누구 겁니까? 물어서 여기 요 세 줄 있죠? 그 옆에 세 줄만. 밑에 보면 허생이 지금까지 밑에 보면 5년 지났나 봐요. 5년이래요. 그쵸? 5년 동안 아까 집 나가서 뭐 하고 있었는지, 그치? 여기 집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루아침에 집을 나가서 5년이 지나도록 돌아오시지 않으시고 시방, 지금 부인이 혼자 사는데 집을 나간 날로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허생이 5년 동안 우리가 뭘 했는지 알고 있잖아. 같이 갔다 왔잖아. 근데 여기 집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잖아. 그걸 요약적으로 딱 세 줄만 제시를 해준 거야. 누굴 통해서? 서술자가 말하지 않고 늙은 할미라는 요 마을 사람인가 봐. 그치? 다른 인물의 입을 통해서 밑에 보면 그동안 5년 동안 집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내가 허생이 죽은 줄 알았대요. 그래서 이렇게 연락도 못하고 지내다가 아까 보니까 들어갔잖아. 이제 만났겠죠. 그래서 여기 4대 부의식, 여기 가운데 있죠? 여기 가운데 부분만. 자, 맨 위에 재물에 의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거기 오른쪽에 두 개만 밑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그쵸? 자, 허생은 이런 말을 했어요. 재물에 의해서 얼굴에 기름이 도는 것은 당신네들이나 하는 짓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뭔 말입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기 아, 너희가 재물보다는 정신적 가치가 중요한 거다. 그냥 정신적 가치라는 게 뭐야? 돈보다 더 중요한 걸 얘기하는 거야. 돈보다 더 중요한 거다. 그래서 밑에 그 돈보다 중요한 정신적 가치를 밑에 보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허생의 4대부 의식이다. 양반 4대부들은 정신적인 게 더 중요했던 거야. 그치? 그리고 밑에 네, 맨 마지막에 장사치로 나누어서 나는 상인이 아니다. 돈, 허생님, 거상다운 면모가 보입니다. 장사 한번 해보시겠어요? 진짜 떼돈 벌겠는데 떼돈 벌었어. 그치? 그런데 정작 자기가 장사치로, 장사꾼, 장사하는 상인으로 취급받으니까 기분이 나빴어요. 기분이 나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할미, somebody 할미, 늙은 할미의 역할은 그동안에 5년 동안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요약적으로 제시하는 역할을 했다. 제시하는 역할을 했다. 제시. 자, 오른쪽에 문제 1번. 당시 지식계층에 대한 허생의 부정적인 인식이 나타나는 단어. 이 두 글자, 두 글자 뭐였다? 이 섬에 글을 아는 자들을 모조리 배에 태우면서 그 다음에 이 섬에 뭘 없애야지 했죠? 그 두 글자. 두 글자. 화투더 큰 화투더 큰 화근. 화근. 모든 재앙의 근원인 바로 글을 아는 사람들이다. 똑똑한 놈들 때문에 많이 아는 놈들 때문에 우리가 백성들이 이렇게 살기가 나빠졌다라고 보는 거. 네. 그 다음에 쌤이 목표는 두 쪽이에요. 네, 여기까지 그 이완대장 나오기 전까지만 보면 돼요. 이완대장 얘기를 꺼내면은 이제 두 번째 얘기나 파트 2나 마찬가지거든. 자, 여기 한쪽 정도 하고 문제만 보면 되니까 예, 좀만 힘내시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3번. 자, 여기 부분만. <clears throat> 자, 맨 먼저 유준이가 먼저 한 세 줄, 네 줄 정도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튿날 변씨는 여기에 네 줄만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네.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튿날 변씨는 여기가
이튿날 변씨는 받은 돈을 모두 가지고 그 집을 찾아서 돌려주렸으나 허생은 받지 않고 거절하였다.
허생은 받지 않고 거절했다. 밑줄만 한번 그어주시고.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100만 냥을 버리고 10만 냥을 받겠소? 이제부터는 당신의 도움으로 살아가겠소. 당신은 가끔 나를 와서 보고 양식이나 떨어지지 않고 옷이나 입혀 있도록.
거기도 밑줄을 한번 그어주시고. 돈을 돌려주겠다고 하는 게 뭐냐면 10억, 저기 뭐야, 10만 냥 중에서 11,000냥만 받고 원금 10,000냥, 이자 1,000냥만 받고 나머지 89,000냥은 다시 돌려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돌려주겠다고 해놓고서 밑에 보면 돌려주겠다 했는데 밑에 거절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아, 당연히 이제 이해는 돼요. 내가 이거 받을 것 같았으면 50만 냥 버리고 왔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나는 이거 괜찮다, 싫다, 돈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어요. 근데 밑에 그러면 당신은 가끔 나를 와서 보고 양식이나 떨어지지 않고 옷이나 입도록 하게 해달래. 그러니까 옷 입고 그 다음에 밥, 쌀 안 떨어지게만 그런 현상 유지만 할 수 있게끔만 도와달래. 그럼 오른쪽에 보면 재물을 허생은 처음부터 밑에 보면 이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했었어요. 밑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가난하지만 나 괜찮으니까 그래도 신경이 쓰인다면 우리 집에 쌀이 떨어지지만 않게만 해주고 우리 옷이 다 떨어지거나 해지지 않도록만 도와달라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분수를 지키는 삶, 내 만족할 줄 아는 삶, 욕심을 부리지 않는 삶, 가난하지만 즐겁게 살 수 있는 삶, 이게 바로 안분지족과 안빈낙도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우리 시험 다 똑같이 외부 지문이 나와서 5개 중에서 다음 중 이때 허생의 태도와 관련이 있는 삶의 태도를 가진 시조를 골라, 그 작품을 골라보라 라는 말이 나오면 뭔가 욕심 부리지 않고 만족할 줄 알면서 분수를 지키면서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지만 행복하게 사는 삶을 사는 그런 작품을 고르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안분지족, 그 다음에 안빈낙도, 여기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일생을 그러면 만족합니다. 괜찮죠? 왜 재물 때문에 정신을 괴롭힐 것이요? 재물이 한마디로 외적인 것이 돈이 마음의 노예가 되면 안 된다. 마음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나는 재물을 싫어한다. 라는 얘기를 꺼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영우가 네 줄만 읽어볼래요? 변씨가 허생을.
변씨가 허생을 여러 가지로
권유하였으나 끝끝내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돈을 주려고 그랬던 거지, 그치? 그러면 제가 절반만 받겠습니다. 그러면 5만 냥만 가져가실래요? 5만 냥을 제가 다 드릴게요. 그렇지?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되네. 35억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저 이거 70억 못 받아요. 너무 많아요. 과도해요. 근데 끝끝내 거리에 이제 거절을 하고, 그 다음에
변씨는 그때부터 허생의 집에 양식이나 옷이 떨어질 때쯤 되면 몸소 찾아가 도와주었다. 허생은 그것을 흔연히 받아들였으나 혹 많이 가지고 오면 좋지 않은 기색으로 나에게 재앙을 갖다 맡기면 어찌하오 하였고 혹 술병을 들고 찾아가면 아주 반가워하며 서로 술잔을 기울여 취해가도록 마셨다.
요것도 안빈낙도 안분지족 맞죠? 그쵸? 재물을, 돈을 재앙이라고 보는 건 아까도 우리가 봤던, 확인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광모야! 광모가 한번 세 줄만 읽어볼래요? 이렇게 몇 해를 지나는 동안에.
이렇게 몇 해를 지나는 동안에 두 사람 사이의 정의가 날로 두터워 갔다.
결국은 절친이 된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어느 날 변씨가 5년 동안에 어떻게 100만 냥이 되는 돈을 벌였는가를 조용히 물어보았다.
나 되는.
허생이 답하기를 그야 가장 알기 쉬운 일이지요.
여기 이제 밑줄 그어볼게. 세 줄만, 여기만 이제 밑줄을 그어볼게요. 조선이란 나라, 아, 그거 한번 했으니까 저기 동현아, 동현이 한번 읽어주시면 조선이란 나라는
조선이란 나라는
배가 외국에 통하지 않고 수레가 나라 안에 다니지 못해서 온갖 물화가 제자리에 나서 제자리에서 사라진다.
이 물화가 재화, 재화. 그러니까 우리 조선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들이 제자리에서 나서 제자리에서 사라진대. 엄청난 비효율성이야. 그러니까 경제라는 것이, 그 다음에 상공업이라는 것이, 물류 유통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거야. 우리나라는 농번 국가고 농업만 중시하기 때문에 이 경제라는 것이 굉장히 축소돼 있고 아주 취약해요. 막 그냥 시장 개념밖에 없다, 그치? 그리고 밑에 보면 무역이라는 것도 안 하고 교통이 좋지도 않고 그 다음에 나라에서 관심도 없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자급자족하는 경제구조, 한마디로 옛날, 아주 옛날 전근대적인 그런 모습으로 계속 살아가고 있는 거야. 모든 물건들이 거기서 나고 거기서 사라진다는 건 자기가 스스로 필요한 물건 자기가 만들어서 쓰고 만들어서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이제 취약한 거지, 그치? 취약하다. 그리고 마지막에 낙후됐다, 떨어질 낙, 후미지다. 그러니까 좀 급이 떨어지는 거, 막 이제 저게 뭐냐냐, 등급이 떨어지는 거, 아주 저질, 이제 좀 약간 질이 떨어지는 그런 경제 구조를 비판하고 있다. 조선이 이렇게 온갖 물화가 그 자리에서 났다가 그 자리에서 사라지는 아주 최악의 경제 규모를 자랑하고 있다. 밑에 보면은 천냥은 적은 돈이라서 한 가지 물종을 독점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열로 쪼개면 백냥이 열이고 또한 10가지 물건을 살 수 있겠죠. 그래서 분산 투자를 했대. 오른쪽에 써있네. 단위가 작으면 굴리기 쉬운 까닭에 한 물건에서 실패를 보더라도 9가지 물건에서 재미를 볼 수 있으니, 지금 이게 뭔 얘기하는 거냐면 자기가 이득을 본 그 방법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분산 투자를 했다 이거야. 10만 만냥을 가지고 10개로 쪼개갖고 1000냥씩 다른 곳에 투자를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아까 물론 매점매석한 거 있어요. 이것은 보통 일을 취하는 방법으로 조그만 장사치들이 하는 짓 아니겠소. 장사치 또 무시해요. 상인들을 무시하죠. 대개 만냥을 가지면 그 천냥 가지고는 요렇게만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이 허생은 만냥을 가지고 있었잖아. 그 10배를 가지고 있었잖아. 그래서 그 7억으로 밑에 보면 좋기 아주 넉넉하게 한 가지 물종을 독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수레면 수레, 배면 배, 고을이면 고을, 그 고을 자체도 막 내가 살 수도 있을 정도로 마치 아주 촘촘한, 원래 지금은 촘촘하다라고 하고 이때는 총총하다고 썼어. 빈틈이 없는 그 그물로 훑어내듯 할 수 있지요. <laughs> 자, 여기 맨 마지막 줄만, 여기 부분만, 네, 아까 안 읽었던 사람이, 네, 재원이 한번 여기 읽어주세요. 여기 하늘색 물에서 나는 요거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물에서 나는 만 가지 중에
나는 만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슬그머니 독점하고 물에서 나는 10,000가지 중에 슬그머니 하나를
만냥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 이거야.
의원의 10,000가지 약재 중에 슬그머니 하나를 독점하면 한 가지 물종이 한 곳에 묶여 있는 동안 모든 장사치들이 고갈될 것이매 이는 백성들을 해치는 일이라 하십니다.
네.
허생 보기에 만약 나의 이 방법을 쓴다면 반드시 나라를 병들게 만들리라.
와. 야, 자기가 쓴 방법을 지금 자기가 얘기를 하면서 이거 쓰면 나라가 망할 거래. 밑에 맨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지? 자신의 매점매석 행위에 대해서 스스로 비판하고 있다. 그럼 비판만 하고 끝인 게 아니라 이게 10분 얼마 안 남았어. 비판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밑에 보면 이게 잘못됐다고 지적을 해준 거야. 그러면 위에도 있지만 구체적인 방법이야. 매점매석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저기 의원들이 필요로 하는 약재를 하나를 독점하라 해. 잘 쓰는 거, 그치? 맨 위에 물에서 나는 거, 그 다음 무태에서 나는 거에서 육진에 물에서 나는 거, 그다음 바다나 강물에서 나는 거, 그다음 의원이 쓰는 약재 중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어떤 물품을 딱 독점을 하게 되면 밑에 보면 모든 장사치들이 갖고 있는 게 다 고갈되니까, 다 사라지니까 이른바 엄청난 폭리를 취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밑에 보면 이렇게 나쁜 결과를 초래한다라고 얘기하고 스스로 자기가 그렇게 했으면서 그래서 밑에 보면 비판을 한 거예요. 그러면 밑에 보면 나라를 병들게 한다 했으면 자기가 나라가 병들게 한 거잖아. 그러면 이거를 왜 얘기했느냐? 요거거든요, 그쵸? 요거 여기 밑에 아하, 네, 친분을 쌓게 하고 뭐 없네. 조선의 재물을 모은 방법 됐고, 여기 이제 여기 밑에 여기 보면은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는 조선의 경제 구조가 취약했다. 그리고 우리는 뭐 해야 돼? 여기서 아, 취약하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개선해야겠지. 그리고 오른쪽에 해외무역도 해야 되겠어. 그치? 그래서 우리가 자급자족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와 무역도 하고 우리나라의 모든 아까 말했듯이 물류 유통이 활발해져야만, 상공업이 좋아져야만 경제가 살아날 수 있고 경제 구조가 더 단단해지고 커지고 확장되는 효과가 있을 거고, 그걸 말하고 지적하는 거야. 그 현실은 지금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뭐 하루빨리 개선되고 달라져야 된다는 걸 보여준 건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마지막에 아까 우리 왼쪽에서 했듯이 허생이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은 나라를 병들게 하는 방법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허생 같은 사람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조선의 경제 규모를, 취약한 경제 이 구조나 규모를 확장시켜야지, 그치? 더 단단하게 만들어야지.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 해외 무역도 열심히 해야 되고 나라 안에 수레가 다니는 길도 많이 넓혀야 되고, 그치? 자급자족하면 절대 안 돼. 자급자족 안 해도 다른 곳에서의 물건을 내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사서 쓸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실학자들의 생각이었다. 허생의 생각이었다. 허생을 만든 박지원님의 생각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허생이 무조건 좋은 점은 없어요. 무조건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나쁜 점도 있어요. 그렇죠? 양반으로서 비판받아야 될 점도 있지만 실학자로서 이런 깨어있는 생각을 해서 조선의 취약한 경제 이 구조를 하루빨리 개선하지 않으면 제2의 허생, 제3의 허생이 나와서 조선의 경제를 무너뜨릴 수 있다. 나라를 병들게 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 이완대장하고 아는 사이다라고 하기 전에 네, 이거 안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여기 뒤에 쭉, 아, 이거, 아, 프린트 저기, 네, 복사한 친구들한테는 없다. 아, 참, 네. 그러면은 193쪽까지, 네, 193쪽까지 문제, 우리 교과서 지금 했던 자습서에 문제들 안 돼 있는 것만 하시고 채점해서 쌤한테 보여주시면 도장 받고 가기! 네, 여기 부분만. 답지가 또 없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쌤한테 주세요. 뭐 쌤이 채점해 줍니다. <clears throat> 혹시 없나 답지가? 벌써 다 했어요? 답지가 아! 아, 볼게요. 자습서 답안지. 어디 답안지가 없네. 아.
이상 하동진 가족서. 자, 답 정답과 해설. 찾았다. 찾았다. 193, 193.
그러니까 이 확인 문제들만 다 풀면 간다는 거죠.
191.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 어허, 어허. 녹화 중지, 녹화 중지.